여기 있는 촛불바위는 풍수적으로 어떤 바위인가요?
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여기는 알에서 일어나는 용 새끼가 올라오는 형국이요. 그래서 용 새끼 바위 밑에 동그란 거 아까 보셨죠? 그 동그란 데서 알을 깨고 이 대가리를 삐쭉, 처음으로 대가리를 요렇게 했어요. 요렇게. 자체가 여기가 이 머리 여기가 요 뒤통수 쪽이요. 여기가. 그래서 요렇게 올라온 게 요렇게 자체가. 그렇기 때문에 용 새끼가 올라온 형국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알이 엄청 크던데요.
예, 알이 엄청 커요. 알아야 되지만 일반 알에서 악어는 작아요. 그런데 뱀 보셨죠?
아, 크죠.
뱀이, 뱀이 둥글둥글한 거 있죠? 그게 들어가려면, 용 새끼가 들어가려면 용이 엄청 기른디, 엄청 기르려면 바로 용 알도 엄청 커야지요. 안 그래요? 그래야지 그 속에 이렇게 들어가야지.
그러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그 엄청난 사람이 태어난다는 건가요?
아니요, 못 태어나요. 이거 갖다는 어린 반푼어치 없어요. 여기는 그 나라를 저기 하려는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는 용이에요. 그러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태어나는 용. 그래서 우룡이라고 해서 장군용이라고 하는 게요. 제왕용은 아니에요. 흰용이지 아니에요. 바위용. 그럼 뭐예요? 지혜를 주고 힘으로써. 그 다음에 여긴 갑사하기 때문에 바람이 엄청 심하지요. 바람이 엄청 심한 데 있는 것은 뭐예요? 바로 옳고 그름을 따져주고 아니 꽂고 더러운 걸 천성적으로 못 보고 매사에 사람을 치유하는 능력까지 타고나 이 용은요. 왜? 이걸 바로 약사용이라고 하는 게요. 약사를 지키기 위해서 나온 용, 약사용이라고 해야지 정확하게 맞는 게요. 금용들은 다 약사용이에요. 그래서 항시 볼 때 약사용이냐 이렇게 할 때는 아, 바위구나, 이건 약사다 백 퍼센트. 그리고 스승이다, 선생님이다, 가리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요. 그 외 필요가 없이요. 딱 그 오행설로 딱 들어가면 돼요. 모든 건 다 오행설로만 들어가면 돼요. 그리고서 나머지는 그 위치는 개설로만 들어가면 돼요. 팔 개설에다가 육십사 개로만 들어가면 정확하게 어떠한 것도 다 찍어낼 수가 있고 찾아낼 수가 있어요. 이게 풍수의 가장 기본이에요. 그런데 이걸 못하는 자가 풍수를 한다는 거 말 자체가 아니에요.
일반 사람들은 그 촛불바위를 촛불이 켜 있는 형상으로 보는데 약사 생불님께서는 용 새끼가 알에서 태어나는 형상이라 하시는 이유를 좀 설명.
예. 오늘 정확하게 와시요. 촛불은 다이아몬드요. 아까 저 밑에서도 설명했지요.
네.
촛불은 아래가 얇아요. 허리가 없이요. 허리 이슈 없이요.
없는데.
허리 없지요. 그런데 촛불은 허리가 이슈.
다이아몬드니까.
불꽃 모양으로.
그리고 위에가 삐죽해야지 촛불이라고 하는겨. 그런데 뭉퉁하지요. 그럼 촛불이 안 되지요. 요렇게 보는겨. 그 다음에 촛불은 하나요. 그리고 촛불이 색깔이 무슨 색깔일까요? 사람들이 엄청나게 띠란겨. 오행설로만 해독하면 띠란겨. 촛불이 하얄까요? 빨갈까요?
빨가야 맞죠.
빨가죠. 빨개요? 거무틱틱해요? 거무틱틱하죠.
빨갛지.
예, 그럼 첫째가 촛불이 아니라는 거고, 그 다음에 금이잖아요. 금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 저기다가 촛불 바위다라고 하면 누가 저 위에 올라가서 돌 있지, 작은 돌로 삐죽하게 만들면 돼요. 그리고 저기를 드릴로 해갖고 동그랗게 얇게 파면 돼요. 촛불처럼. 그럼 촛불바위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면 촛불바위가 되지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촛불이 촛불 같아야 되는 거예요. 촛불 같지 아니하면 촛불바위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그걸 믿고 있거든요. 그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.